더 익혀야 되나?
저희 아버지가 그랬어요. 부대찌개랑 김치전골을 조져야 된다고.
<laughs> 아, 여기는 고기가 일단 좋은 걸 쓰니까, 여기는 이제 김치가 적당히 익어가지고 어, 김치전골 잘하는 집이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음, 칼칼하면서 달달합니다. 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고기가 실해가지고 이 맛에 먹는 것 같아요. 여기는 구십 점까지도 드릴 수 있는 그런 맛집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돼지고기가 제가 생각한 거랑 다릅니다. 보쌈처럼 그런 수육이 보통 들어가는데 여기는 얇게 슬라이스된 돼지고기가 들어가네요. 밥이 말려져 있는 국밥 스타일이고요. 따로 국밥은 얘기를 하셔야 된답니다. 돼지 냄새 나죠? 안 나요? <laughs> 신기해. 이게 돼지 냄새를 못 맡는 사람이 있다니까? 괜찮아? 아, 돼지 냄새를 못 맡으니까 괜찮구나. 근데 돼지 냄새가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어요. 고기는 간장을 찍어서 냄새 있어. 이렇게 먹기 좋게 잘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맛있다. 맛있는데 많이 먹으면 살짝 느끼할 것 같아요. 기름기가 좀 있습니다. 고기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워갖고 뻑뻑함이 없어요. 이게 맛있네, 이게. 점 드리면서 오랜만에 등갈비 맛집을 찾았다, 이렇게 여러분께 좀 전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만두가 진짜 엄청 엄청 순해가지고 이 칼칼한 국물하고 잘 어울린다 해야 되나? 그냥 만두만 먹었으면 엄청 심심했을 것 같아요. 이게 먹다 보면은 청양고추의 칼칼함만 좀 들어와요. 굉장히 자극적이지 않은 만두, 만두 전골. 육수 내려고 이제 뭐 아롱사태 이런 거 넣은 것 같은데 고기가 엄청 맛있습니다. 개인취향 점수 구십 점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요 반찬들 넣어가지고 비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처음부터 비벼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여기는 되게 부드러운 그런 청국장. 여기가 비빔밥이 어떻게 보면은 고추장이 들어가니까 약간 양념이 간이 셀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청국장이 간이 안 세가지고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제 점수 중에 최고점인 구십사 점 개인취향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